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고스 연구대 팀장 유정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자, 지금은 유정은의 원탑 올킬 특강 안에 있는 논술 핵심 원리 특강 총 사 강에 대한 우리 안내를 시작하려고 해요. 이 강좌를 내가 들어야 될지, 진짜 필요한지, 무슨 내용인지, 어떤 상황에서 들어야 되지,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도 해결하고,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소개도 같이 함께 해볼게요. 자, 그거 들어가기 전에 아, 여러분 이 얘기를 여러분하고 잠깐 나누고 시작을 할게요. 보세요. 꿈을 날짜와 함께 적어 놓으면 목표가 되고, 그 목표를 잘게 나누면 계획이 돼요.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면 그것이 꿈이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수능의 교과의 학종의 여러 가지가 여러분 불만족스러운 상태에서 논술을 하는 친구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러면 이 논술 자체가 도전인데 그거는 지금 여러분의 현재의 꿈이 됐어, 된 거고요. 그 꿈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실이 되게끔 우리 시작을 해보자고요. 그 현실이 되게끔 하는데 선생님이 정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수업에서 만나는 걸 가장 좋아해요. 다른 형태보다. 자, 우리 요거 마음에 품고 시작을 해볼까요? 자, 저는 요거 강의를 하는, 그래도 저 선생님 누구야? 이런 거는 조금 알아봐야 되잖아요. 다른 거는 여러분 보시면 되지만 학력이나 이런 거 뭐 다 공부할 만큼 했습니다. 대학에서도 강의를 했고요. 외국에서 공부도 했고요. 근데 여러분한테 저를 정말 소개하고 싶은 자부심은 바로 이겁니다. 최장기 최고 강사 선정을 참 많이 오랫동안 해왔어요. 그 강사 선정이 되어 왔어요. 이런 학교에서 오 년, 육 년 동안 스카이반 학생들을 굉장히 많은 학생을 이끌어 왔는데 그곳에서 수많은 학생들이 정말 백 퍼센트로 정말 그럴 정도로 최고의 강의 그리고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듣고 그걸로 여러분 힘을 냈고요. 대학교에서도 대학 강의에서도 최고의 베스트 강사로 선정이 돼서 포상까지 받고 그랬어요. 이렇게 자랑을 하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의 입장에서 뭐가 가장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늘 고민한 결과고요. 그래서 수업이나 강의는 저한테 천직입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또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강좌에 대해서 선생님 수강 대상, 선생님 누가 들으면 좋을 거예요? 제가 이거 들어도 될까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를 볼게요. 일단 수능 준비 그리고 교과나 다른 내신이나 막 하면서 논술도 해야 되는 사-, 친구들일 거예요.
일 분 일 초도 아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논술만큼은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학생들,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논술의 그 핵심 원리랑 그 엑기스랑 기본적인 유형을 체계적으로 내가 이렇게 묶어가고 내 걸로 확 만들어 놓으려는 욕심을 가진 친구들은 이 강좌를 절대적으로 듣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뭔가 듣긴 들었는데 한 번에 꽉 총정리를 딱 하고 싶은데 이런 친구들한테도 되게 유익하고 쌤이 적극 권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실전반에 진입하는 거. 예를 들면은 중간 기말까지 보면서 논술 생각 하나도 안 했는데 여름방학 때 내가 논술해야겠어, 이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기본하면 형강에서 사실 조금 무리가 있는데 실전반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들어가서 내가 요런, 그쵸? 기본적인 핵심 원리 강좌를 꽉 안고 얘를 심층적으로 확장시키면서 내가 적응하기에 되게 유리하거든요. 요런 학생들이요. 길게 플랜을 가지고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단기간에 핵심 원리의 엑기스를 빠르게 소화해서 얘를 빠르게 연습을 쌤이 하라는 대로 그렇게 해서 아, 이거야 바로 하고 다른 실전에서 내가 한번 보여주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베이스가, 베이스 캠프가 될 겁니다. 요런 목적의식을 가진 친구들은 선생님 강좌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자, 강의 목차를 볼까요? 자, 강의 목차는 심플합니다. 선생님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사 강이라고 그랬잖아요. 사 강인데 전부 이게 한 시간 내외로 해서 네 시간 정도 여러분 투자해서 듣고 나머지는 이제 선생님 당부사항이 있을 텐데, 먼저 일 강에서는 논제분석법을 통해서 개요까지 나오는 법을 공부합니다. 전체 얼개가 개요가 언-, 어떻게 짜요? 선생님 단락은 언제 나눠요? 글자 수는 어떻게 해요? 이런 것들은 사실 논제에서 이미 작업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논제분석법을 일 강에서 깊게 좀 할 테니까 여러분 잘 쫓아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교, 비판평가, 문제 해결은 논술의 가장 기본, 기본이라는 말이 사실은 굉장히 가볍지가 않아요. 그쵸? 얘가 있어야지 내가 무엇을 발딛고 서서 할 수 있는데, 일단 개념화, 개념의 이분법을 통한 비교하는, 비교가 시작되는 게 논술의 논제 분석 다음으로 시작되는 작업이거든요. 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판평가하는 거는 요거를 발딛고 서서 비판하시오, 평가하시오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요게 끝나면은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은 강의 목차 구성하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아, 나 이거 빨리 듣고 정말 논술 열심히 할 거야, 요런 친구들은 진짜 집중하시기 바라고, 선생님이 이런 건 안 해요. 기계적으로 뭐뭐뭐 외워 뭐 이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절로 들으면서 체화가 되고 그 원리가 이해가 될 거고, 이해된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써보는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늘 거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고요. 물론 여러분도 각오하셔야 돼요. 많은 내용을 압축적으로 할 때는 심리적으로 여러분 약간은 뭐예요?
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꼭꼭 당부사항이에요. 이 공부할 때 여러분들 사 강 모두 완강하고 물론 일 강 듣고 이 강 듣고 삼 강 듣고 이렇게 해도 좋고요. 꼼꼼하게 수업 그대로 꼼꼼한 거, 선생님 꼼꼼한 거 엄청나게 강조하거든요. 선생님 완벽주의 글을 요구하는 강, 선생님 중에 하나인데 꼼꼼하게 수업 그대로 들은 거를 그대로 스캔 떠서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내용 복습을 하세요. 그렇게 하고 그 글의 논제가 각 논, 그 강마다 두 개, 세 개 정도가 들어있는데 그거를 세 번 이상씩 꼭 rewriting 해보는 거예요. 같은 글을 여러 번 반복했을 때 답안 구조와 좋은 이미지가 여러분한테 그쵸, 자기 게 되거든요. 여러분 선생님이 당부사항까지 지켜주면서 요 내강을 빠르게 해봅시다. 아시겠죠? 자, 쌤이 여러분이 이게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현강에서, 현장에서 많이 느꼈던 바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많이 도움을 받길 바라고, 선생님 마지막으로 볼까요? 이게 뭐냐면 에필로그인데 이게 선생님 집, 선생님이 공부하는, 작업하는 실제 집 공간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왜 보여주냐면 선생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언제나 저도 더욱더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합니다. 그런 저의 특별한 공간이고요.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책들도 원고도 차곡차곡 쌓여가는데 그 가운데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그 성장에, 그쵸, 합격과 함께 그 성장은 제 마음이 전달될 거고 그 가운데 여러분은 합격의 결과를 꼭 가져갈 거라고 쌤 생각을 해요. 자, 이런 마음으로 자, 시작을 해볼까요? 요 엑기스만 보는 요 강좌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그런 핵심에 그쵸, 꼭 집중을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돼요? 우리 일 강부터 시작하는 강좌에서 만나기로 합시다.